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오늘 알려드릴 것은 UI와 해당 UI에 대한 간단한 설명입니다. 오른쪽 상단에서 왼쪽부터 차례대로 돈, 위신, 신앙심, 가문 명예도, 군사, 직할령수와 최대 직할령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F1번 키를 눌렀을 때 나오는 화면입니다. 자신의 캐릭터 정보와 가족관계, 해당 캐릭터의 정보를 간략하게 정리해 놓은 곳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해당 깃발을 눌렀을 때 해당 자규에 대한 정보를 보여줍니다. 다음은 F2번 봉역칸입니다. 자신의 봉심과 직할령, 그리고 왕권의 크기와 계승법을 다루는 곳입니다. 다음은 F3번 군사입니다. 군사에서는 자신의 부대, 농병, 선정기사단, 그리고 집결지의 추가와 군대 유지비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F4번 자문회입니다. 여왕을 섭정으로 세우거나 자문위원에게 임무를 지시해서 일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일어나 죽어라! 다음은 F5 궁중입니다. 자신의 궁전에서 일하는 신하들이나 가족 혹은 자문위원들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F6번 계책입니다. 자신이 회유하고 있는 사람이나 암살하려는 사람, 그리고 발각된 각종 음모들을 보여줍니다. 자신을 건드는 음모가 있다면 조용히 지하 감옥으로 보내줍시다. 다음은 F7번 파벌입니다. 끼들이에요. 싹 다 죽여버리거나 지하 감옥으로 보내세요. 다음은 F8번 결단입니다. 투사들을 초대하거나 자기주장자, 성지, 연애, 사냥, 이사구인 등 인사 관련 작업과 성전기사단 창설, 특정 민족 규합, 신앙의 수호자 및 특별한 이벤트들을 하는데 사용됩니다. 솔직히 나중 가면 잊어버려요. 다음은 가문입니다. 가문 관련 정보와 가문의 명성도, 그리고 가문의 유산을 보여줍니다. 가문의 유산은 명성으로 살 수 있는 메이플의 경험치 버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신앙입니다. 신앙칸을 선택하고 지도를 축소시키면 종교권을 보여주며 신앙칸에서는 종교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종교개혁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문화입니다. 문화에서는 문화의 해당 시대권과 기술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유로파 시대관과 비슷한 시스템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음은 인생관입니다. 인생관은 총 5가지 종류가 있으며 차례대로 외교, 전투, 관리, 계책, 학습이 있습니다. 해당 인생관마다 따로 고를 수 있는 전문 분야가 3개씩 있으며 해당 인생관마다 경험치가 있으며 경험치가 다 찰 때마다 스킬 포인트를 1씩 찍을 수 있습니다. 그냥 달팽이 던지기만 안 찍으면 돼요. 네, 지금까지 아레브였고요. 진짜로 간단하게 3분 이내로 볼 수 있는 UI에 대한 간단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은 전투 심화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만!